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고 오당안지, 하늘 위 하늘 아래 나 홀로 오직 높고 존귀하다. 삼계의 모든 괴로움을 내가 마땅히 평안히 하리라. 부처님께서 태어나셔서 처음으로 7발을 걸으면서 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우선 나에 대해서는 하늘 위 하늘 아래에서 가장 내가 존귀한 존재다. 결국은 나는 존귀한 존재다. 자존감을 가진 사람으로 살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한심하게 보이는 내가 사실은 세상에서 가장 자존감이 있어야만 되는 존재다. 세상의 중심으로 산다. 나의 세상의 중심으로서 살아라. 또는 주체로서 살아라. 그렇습니다. 자존감은 그 주체의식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가 살아야 할 일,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삼계개고 오당안지입니다. 삼계의 욕계, 색계, 무색계, 가장 낮은 지옥에서부터 가장 수준 높은 비상, 비비상처의 천신들, 정신적인 세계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존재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 속에 갇힌 그러한 괴로움, 이것을 모두 평안하게 해주리라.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일입니다. 가장 존귀한 내가 해야 될 일, 바로 모든 괴로움을 푸는 겁니다. 모든 불만족을 푸는 것입니다. 모든 불만족을 만족으로 바꾸는 겁니다. 모든 괴로움을 즐거움으로 바꾸는 겁니다. 고의 바다를 즐거움의 바다, 평안의 바다로 바꾸는 것, 바로 가장 존귀한 사람이 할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존귀한 사람의 마음 상태를 한마디로 표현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자비입니다.
사랑입니다. 사랑. 그 사랑, 사랑의 내면의 마음, 애틋한 마음, 끝없이 향하는 마음, 연민의 마음입니다. 또한 상대를 누구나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듯이 모든 사람을 그렇게 인정하는 마음. 그리고 자, 그죠? 언제나 좋은 관계입니다. 같은 값이면 좋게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사랑의 말로, 긍정의 말로서 표현해주는 그러한 좋은 관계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안과 밖은 어떻게 나왔을까요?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에서 나왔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세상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바로 연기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연생기, 인과 연이 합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과 연이 끊임없이 만나면서 끊임없이 바뀌어가는 사건들의 연속, 바로 우리가 접하고 있는 모든 현상들이고 우리가 접하고 있는 모든 존재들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괴로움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낍니다. 상대적인 괴로움과 즐거움은 상대적인 즐거움과 괴로움으로 끊임없이 바뀌면서 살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괴로움의 바다를 부처님은 어떻게 사랑으로 바라봤을까요? 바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달리합니다. 우리는 어떤 현상을 바라볼 때, 어떤 사건을 바라볼 때 그 사건 당사자의 마음의 아픈 크기, 고의 측면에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어떤 사건을 바라볼 때 그 사건의 옳고 그름의 측면으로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괴로움의 측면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옳고 그름을 떠나서 고의 문제에서 시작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고에 대한 인식을 하고 고를 일으킨 그 원인, 그것을 하나하나 풀어나갑니다. 잘못된 원인을 풀어나갑니다. 그래서 사성제, 고집멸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할까요? 사건 속에 담겨있는 고의 크기보다는 그 사건의 옳고 그름에 더 많은 비중을 둡니다. 옳고 그름에 더 많은 비중을 두다가 보니 반드시 편을 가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고의 문제보다 옳고 그름에 더 비중을 두었을 때 바로 실질적인 우리들의 삶은 사라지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재밌어하는 수많은 사건들, 게임들, 그것을 그 당사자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그 당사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괴로움입니다. 그 사람이 잘했는데 괴로운 것도 있지만은 그 사람이 못했기 때문에 괴로운 것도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잘했다 못했다 해서 우리가 출발할 것이냐? 아닙니다. 그 괴로움에서 출발을 합니다. 상대의 괴로움을 공감해주고 그 괴로움을 일으킨 원인을 깨우쳐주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부처님의 사랑, 자비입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으로 상대를 심판하지 말고 상대의 아픔에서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 이 고의 바다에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 나의 사건들, 남의 사건들, 모두 인과 연의 결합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사건 하나하나의 그 마음이 가진 고의 크기를 먼저 볼까요? 아니면은 어떤 체계에 의한, 관념 체계에 의해서 옳고 그름으로 먼저 접근할까요? 옳고 그름의 기준은 언제나 바뀝니다. 100년 전의 옳음이 오늘에는 터무니없는 억압이기도 합니다. 왕, 임금, 군왕의 시대의 군왕의 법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악법이 되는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준이 아니고 실존적인 고로, 고의 문제로 접근을 하는 것. 바로 사랑은 거기에서 시작됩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해야 될 일입니다. 자존심이 가득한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해야 될 일. 모든 존재의 고를 바라봅니다. 모든 존재의 고, 그리고 나의 고를 바라봅니다. 고에 대한 인식에서 그 고를 풀어나갑니다. 풀어나가기 위해서 고의 아픔을 함께 공감을 해줍니다. 아픔을 공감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이고 그 아픔을 풀어가는 마음, 그것이 수행자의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고해에서 고를 기준으로 볼까요? 옳고 그름, 시비를 기준으로 볼까요? 고에 대한 인식으로서 더불어 고를 풀어나가는, 그리하여 고해가 즐거움의 바다로 바뀌어가는 하루하루를 축원합니다. 얽힘이 만든 고를 풀어나가는 걸림 없음, 그 걸림 없음으로 이루어지는 즐거움, 공덕의 보람, 그 공덕 가득한 행복하고 평안한 나날들을 축원합니다. 고가 사라진 세상, 고를 일으키지 않는 마음, 사랑의 마음, 자비의 마음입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해야 될 삼계개고 오당안지의 마음입니다. 나의 괴로움을 없애는 마음입니다. 더불어 함께 모든 괴로움이 사라지는 날, 바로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찬란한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천상천하 유아독존으로 삼계 개고를 오당 안지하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